빛의 생명나무는 빛의 일꾼들의 교육과 훈련을 위한 단체입니다. 준비된 빛의 일꾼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혼의식과 상념체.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과 비물질은 진동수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진동수는 파장 또는 에너지 스펙트럼으로 빛의 파장으로 나타납니다. 우주는 파워게임입니다. 대우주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하늘의 질서는 에너지체들의 진동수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높은 진동수를 가진 에너지는 낮은 진동수를 가진 에너지를 포함할 수 있으며 수용할 수 있습니다. 빛의 세계는 대립과 투쟁이 아닌 조화와 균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우주에서 가장 높은 진동수를 가진 존재는 창조주입니다. 창조주를 도와서 우주의 행정 업무를 맡아보고 있는 존재들은 에너지체이며 인류에게는 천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사들은 비물질 에너지체입니다. 천사들은 진동수의 차이에 의해 자신의 우주적 신분이 결정이 됩니다. 우주는 가장 높은 진동수를 가진 창조주에 의해 창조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주는 무극의 세계에서 태극의 세계로, 태극의 세계에서 삼태극의 세계로 우주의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높은 진동수에서 낮은 진동수로 변화하고 생성하는 것이 우주 변화의 원리입니다. 우주 변화의 원리는 높은 진동수에서 낮은 진동수로 분화와 확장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영혼의 진화는 낮은 진동수에서 높은 진동수로 변하는 것입니다. 의식의 확장과 깨달음은 낮은 진동수에서 높은 진동수로의 전환입니다. 낮은 진동수에서 높은 진동수로 상위 자아와의 합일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본령과의 합일이 있습니다.
영혼의 여행과 영혼의 진화는 창조 근원에서 분화한 우리의 영이 우주의 부모를 찾아 떠나는 여행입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은 높은 진동수를 가진 영이 진동수를 다운하여 영혼의 옷을 입고 창조주께서 펼쳐놓은 삼라만상의 세계를 체험하면서 진동수를 높여가는 여행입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을 통한 영혼의 진화가 우주의 역사이자 우주의 이야기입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이란 높은 진동수를 가진 영이 높은 진동수에서는 체험할 수 없는 것들을 낮은 진동수를 가진 혼이라는 에너지의 옷을 걸치고 하는 영혼의 여행을 말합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이란 영과 혼이 함께하는 영혼의 여행이며 높은 진동수인 영의식과 낮은 진동수인 혼의식이 모순과 갈등 속에 조화와 균형을 찾아가는 물질 세계의 영혼의 여행입니다. 혼의식은 영의식에 비해 낮은 진동수에 있으면서 인간이 가진 욕망이나 집착에 의해 각종 부작용이 발생하는데 이것을 혼의식이라고 하며 에고라기도 하며 부정성이라고 합니다. 높은 진동수를 가진 영은 물질 체험을 하는 동안에 상처를 입거나 다치거나 에너지의 손상을 받는 일이 없습니다. 영에 비해 상대적으로 진동수가 낮은 혼은 욕심과 욕망을 가지고 있으며 감정과 분노를 가지고 있으며 두려움과 공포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갑니다. 영은 물질 세상에서 일어나는 인간의 내부에서 발생하는 감정이나 욕망에 어떠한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영은 물질 체험을 하는 동안 영은 세상을 살면서 하는 모든 경험들을 통해 인간의 에고와 부정성에서 발생하는 어떠한 에너지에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영에 비해 낮은 진동수를 가진 혼은 세상을 사는 동안에 받은 아픔과 상처에 영향을 받습니다.
영에 비해 낮은 진동수를 가진 혼에너지는 두려움과 공포의 에너지의 영향을 받으면서 좌절과 슬픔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영에 비해 낮은 진동수를 가진 혼의식은 물질 체험을 하며 세상을 사는 동안에 에고와 부정성의 영향을 받습니다. 인간이 세상을 살면서 너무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못다 이룬 사랑이나 못다 이룬 꿈이나 원한이나 집착 또는 분노와 배신을 겪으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인간이 자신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내려놓지 못한 그 당시 생각이나 신념, 증오와 분노의 부정적인 에너지는 진동수가 높은 영에는 영향을 주지 않지만 진동수가 낮은 혼에게는 영향을 줍니다. 진동수가 낮은 혼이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는 동안에 세상을 사는 동안에 받은 원한과 분노 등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까지 해소하지 못한 채 혼 에너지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부정적인 에너지가 혼 에너지에 영향을 미치고 있을 때 이것을 혼의식의 상념체라고 합니다. 영혼은 인간이 죽음을 맞이하면 혼비백산하게 됩니다. 영과 혼은 영계로 비 승천하고 백에너지인 육체는 땅으로 산 흩어지게 됩니다. 영계로 돌아온 영은 특수한 구역에서 휴식을 취하며 삶을 복귀하고 다음 삶을 살기 위해 윤회 프로그램을 준비하게 됩니다. 영계로 돌아온 혼은 세상을 살면서 받은 부정적인 에너지 영향과 풀지 못한 인간의 에고의 부정적인 에너지는 혼의 진동수를 더 떨어뜨리게 됩니다. 진동수가 더 떨어진 혼 에너지는 탁해지고 어두워지고 무거워집니다. 진동수가 떨어진 혼에너지는 정화와 치유를 위해 영계의 특수한 곳에 머물게 됩니다.
진동수가 떨어진 혼에너지가 영계의 특수한 곳에서 치유와 정화가 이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이것을 종교에서는 천당과 지옥과 연옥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다 진동수가 떨어진 혼에너지를 상념체라고 합니다. 진동수가 떨어진 혼에너지는 영계의 특수한 곳에서 치유와 정화가 이루어진 후 영과 결합하여 영혼의 윤회 프로그램을 통해 세상 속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영혼의 여행이며 이것이 영혼이 윤회하는 우주의 법칙입니다. 진동수가 떨어진 혼에너지가 다 치유되고 정화되기도 전에 영혼의 윤회가 결정이 되면 진동수가 떨어진 혼에너지를 가지고 세상에 태어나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영혼이 윤회하는 비밀을 알게 되면 천당과 지옥은 죽으면 죄를 지어 가는 곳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진동수가 떨어진 혼에너지를 가지고 더 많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원인을 알 수 없는 원한과 분노를 가지고 두려움과 공포를 남보다 내가 더 많이 가지고 미움과 증오의 에너지를 가지고 세상에 태어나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당과 지옥의 우주적 비밀입니다. 상념체들은 자기 확장성과 생명력이 있기에 천년이 넘고 삼천년이 지나도록 사라지지 않고 윤회 속에서 그 사람의 오늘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에너지의 근원을 상념체라 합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삼일 Udeka. 이 글은 빛의 생명나무에서 출간한 의식 상승 시리즈 삼 권 셀프 티칭에 수록된 글입니다. 이 글은 셀프 티칭 개정판을 만드는 과정에서 수정된 글을 유튜브로 만든 것입니다.